이게 좀 문제 있어요 이거는. 뭐 심심한데 배팅이나 해줄까? 내 이름 한자 맞추기나 해라. 제 이름에, 이름에 있는 민은 무슨 한자일까요? 첫째, 옥돌민. 두 번째, 배민. <laughs> 오케이, 내가 이거 픽 가릴 테니까. 자, F 점멸 두 명 나왔거든요. D 점멸 몇 명인지. 네 명 이상. 오케이. 네 명 위냐, 세 명 밑이냐. 자, 정답은 다찌입니다. 자, 요네입니다. 요네. 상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우리 그러면 에이피가 몇 명이냐? 아, 이런 라인 제일 애매해요. 제일 안 좋습니다. 이런 라인 정말 짜증나는 라인. 갱당하기 좋은 라인. 파밍하기 제일 안 좋은 라인. 근데 어차피 이거 다시 땡겨지긴 하는데 나는 이런 거 기다릴 성격이 안 되거든. 그래서 또 막 Q 끌고 이러는데 여러분은 그러면 안 돼요. 이런 건 무빙으로 쓱 피해주고. 요네 Q는 삼 박자 무빙 해야 되는 거 알지? 보고 피하면 안 된디. 세 박자 빨리 피해야 된디. 뭔 소리인지 알죠? 이런 거는 가다가 옆으로. 근데 야스오나 요네나 이거 Q 있잖아. 그 유혹을 하면 됨. 일부러 맞아주는 척 하면서, 뭐야? 맞아주는 척 하면서 가면서 맞아야 되는데 왜 뒤로 빼지 그냥? 피, 피 들어온 줄 아나? 이번에 왔다. 아야. 근데 가끔 롤 할 때 근거 없는 패기도 좋을 때가 있음. 이유가 뭘까? 아, 살았구나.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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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와. 올라프 올 것 같지, 미드? 올 것 같죠? 아니면 누군가 올 것 같은데. 올라프 아니더라도. 왔나? 오씨. 가자, 사이라. 나이스! 그냥 어차피 이제 라인 원컴이니까 요네랑 안 싸울게. 파밍만 해야겠다. 오늘 방송 언제까지 할 거냐고요? 죽을 때까지 해야지. 아, 쟤야. 그거 내가 없는데. 오예. 이겨 게이드. 어? 어?
다! 안돼. 으이차. 으이차. 아니 근데 야스오 요네는 조금 떨어지면 다시 살려주고, 아무무 스카너 이런 애들은 조금 좋아지면 바로 너프하고, 그렇게 하는 기준이 뭐지? 기준이? 오, 작골까지. 야스오 스킨 팔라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단순히 그런 이유로 진짜 그렇게 하는 건가? 그 정도로 라이엇이 쓰레기인가? 우리가 좋은데? 우리가 안 좋네? 어 잠깐만, 나 큰일났다 이거. 대시를 썼는데 공, 공중을 맞아버렸네? 엥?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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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얘는 계속 죽네. 아니 옛날에도 대리 심하고 abusing 심하고 이랬는데 옛날이 훨씬 심할걸 지금보다? 옛날이 훨씬 심할걸요? 나 얘 무조건 내가 먹을게. Nice, thank you. 저거 빼면 좋을 텐데. 제발 한 명에서 끝나라. 아이고. 자, 가자. 보여준다. 진짜 보여준다. 내 모든 걸 걸고 스틸한다 진짜. 아. 에에에에에. 어? 아니야 아니야, 너네끼리 하지마. 아니 왜 자꾸 내가 없는데 저러다가 또 우리 팀. 일단 너네끼리 하면서 자를까 보긴 하긴, 하긴 해야 되네. 쟤 존냐 있음 존냐. 에이. 어? 오, 야 이걸 왜. 아, 나 진짜 징수의 총 진짜 이거 진짜, 아, 나 돌아버리겠네. 극한의 상황일 때 궁을 자주 쓰는 편인데 징수의 총 때문에 항상 이렇게 죽네. 텔이 있으니까 사이드를 약간 돌려야겠는데 계속 합류해가지고 될 일이 아니긴. 근데 또 우리 피들이라서 합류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그냥 미는 게 나아. 진짜 무조건 미는 게 좋음. 뭐라든 간에 푸시가 좋음 그냥 사이드는. 이제 애들 뺐지? 오케이. 아, 안 뺐네? 쟤 오나 설마. 여기서는 싸움각 봐도 될 것 같은데. 트리플 킬! 야, 삼 타 딜 천칠백 들어갑니다 여러분. 데미지 봐라. 와, 돌았다. 아, 그래, 나 옛날부터 말하고 싶었는데 저는 Q 첫 타 있잖아요. 첫 타보다 두 번째 돌아오는 것도 잘 맞춰요. 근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아씨. 오, 나이스. 좋은데? 다 살았는데? 이거 제한 없음. 이거 진짜 진짜 큰 버프다. 봐봐, 데미지 이천 들어간다니까요. 이천. 이게 좀 문제 있어요 이거는. 이천. 이게 제한 없음이니까 이제 바론이랑 용한테 이거 딜 그대로 들어가거든요. 오케이. 이런 거 빨리 지울게요. 빨리 피드라 할 거면 해. 와, 딜 진짜 세다. 와, 옛날보다, 옛날 풀템보다 훨씬 세진 느낌. 진짜 이대로만 가자 내년 시즌. 이대로만 가자 내년 시즌. 제발 건들지 마자 에코. 버프도 하지 말고. 올라프는 원콤 안 되겠지?